아버지의 시. 아버지가 마시는 술잔엔 눈물이 반이다. 아버지란 기분이 좋을 때 헛기침을 하고 겁이 날 때 너털 웃음을 웃는 사람이다. 아버지란 자기가 기대한 만큼 아들, 딸의 학교 성적이 좋지 않을 때 겉으로는 괜찮다 하지만 속으로는 몹시 화가 나는 사람이다. 아버지의 마음은 먹피를 한 유리로 되어 있다. 그래서 잘 깨지기도 하지만 속은 보이지 않는다. 아버지란 울 장소가 없기에 슬픈 사람이다. 아버지가 아침 식탁에서 성급하게 일어나서 나가는 직장은 즐거운 일만 기다리고 있는 곳은 아니다. 아버지는 머리가 셋 달린 용과 싸우러 나간다. 그것은 피로와 끝없는 일과 삶의 무게에서 받는 스트레스다. 아버지란 자식을 결혼시킬 때 한없이 울면서도 얼굴에는 웃음을 나타내는 사람이다. 아들, 딸들이 밤늦게 돌아올 때에 어머니는 열 번 걱정을 하지만 아버지는 열 번 현관을 쳐다본다. 아버지의 최고의 자랑은 자식들이 남의 칭찬을 받을 때이다. 아버지란 결코 무관심한 사람이 아니다. 체면과 자존심 때문에 마음을 쉽게 나타내지 못하기 때문이다. 아버지는 가정에서 어른인 채 해야 하지만 친한 친구나 마음이 통하는 사람을 만나면 소년이 된다. 아버지의 술잔엔 눈물이 절반이다. 아버지란 뒷동산의 바위 같은 이름이다. 시골 마을의 느티나무 같은 크나큰 이름이다. 시인 김현승.